안녕하십니까, 대한전선 주주분들, 다신의 신선생입니다. 주주분들, 지금 대한전선이 금요일날에 양봉을 만들면서 먼저 윗꼬리로 좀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 지금 걱정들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정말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먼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오히려 싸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거를 저는 좀 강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를 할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영상을 이제 한번 촬영을 했었죠. 근데 잘 보시면은 제가 27,000원일 때요. 27,000원일 때. 근데 뭐라고 했었냐면, 우리가 눌림 조정을 받을 때 얼마에서 싸게 매수하시면 좋을까라는 부분인데, 사실 지금 가장 두꺼운 매물 기준이 24,000원, 25,000원 구간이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렸었거든요. 근데요, 정말 어떻게 됐어요? 이게 조정의 흐름이 딱 나오니까요, 정말 그 제가 말씀드린 24,000원 구간, 25,000원 정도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금요일 날에 약간 반등이 만들어지는 거 보이십니까? 60분 봉상으로 가서 보면 조금 더 뚜렷하게 나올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여기가 24,000원과 25,000원 자리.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슨 얘기를 드리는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추세를 즐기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추세 파동이 나올 때, 요럴 때는 최대한 우리가 물량을 싸게 잡아가지고 비싸게 팔아먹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조정장으로 들어올 때는 최대한 물량을 또 싸게 잡아 놓은 다음에 중간중간에 이게 친단 말이에요. 이제 반등을. 그때 우리가 또 매도를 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제가 그 전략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진짜 도움이 되실 건데 우리 주주분들이 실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대한전선은요, 주주분들 이런 식으로 잔파동의 흐름이 나와서 끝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종목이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실적이 먼저 너무 좋다라는 얘기를 저는 먼저 하고 싶어요. 지금 대한전선에 대해서. 예. 지금 대한전선이요, 그냥 약간 넓게 펼치면은 지금 최근에 실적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고요. 이 고점의 추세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전형적으로 지금 성장형 하는 회사, 그러니까 성장하는 회사로 바뀌고 있다고요. 그리고 지금 전선에 대한 수요가요, 죽을 수가 없어요. 계속해서 미국에서 뭐 짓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 짓고 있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에너지 고속도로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또 GPU도 공급을 해줬죠. 이거 뭐 하는 거예요? 데이터 센터 짓는 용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가 전력이 지금 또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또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발전소 또 지어야 돼요, 주주분들. 그러면 전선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대한전선은요, 주주분들 결국 계속해서 우상향의 흐름은 나올 수밖에 없다고요. 다만 지금 주봉상의 흐름으로 가서도 명확하게 나오지만 대한전선이 계속해서 위로 그냥 쭉쭉쭉 올라갔어요? 아니잖아요. 자, 앞쪽에서도 올라갔다가 눌렸고 올라갔다가도 눌렸고 그리고 올라갔다가 눌림이 나오는 거 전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니까요. 그걸 우리 주주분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끝났다라는 개념이 아니라 특히 최근에 매수하셔가지고 조금 매도할 수 있었던 기회를 놓치셨던 분들한테는 제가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을 제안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그냥 아예 중장기 관점으로 끌고 가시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금요일처럼 이런 식으로 살짝살짝 매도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고요. 이거는 우리 주주분들이 어떻게 투자하시는지를 제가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대한전선 주주분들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제 영상을 시청을 안 하시겠죠? 그러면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대한이라고만 한번 또 댓글 달아주세요. 예, 우리 같이 힘내자고. 이거 지금 참 힘내자라고 말하는 것도 참 제가 웃긴 것 같아. 왜? 저는 얘가 지금 너무 좋거든요. 사실은 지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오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공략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되게 쉽습니다. 자, 먼저 주식은요, 항상 이렇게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게 가격이 올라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거든요. 근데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라는 게 꼭 만들어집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그 매물의 벽에서 거래량이 실리지 않으면 가격이 좀 재미없게 움직인다라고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집중하는 자리도 이런 식으로 매물대 라인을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실리는 자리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대한전선도 분명히 10월 말에 대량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지금 굉장히 지금 두꺼운 매물이 하나가 지금 만들어졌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대한전선이 먼저 요 매물을 지키는 게 굉장히 제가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60분 봉상으로 가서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좀 단기 관점으로 보려고 하셨던 분들은 다음 주가 좀 중요해요. 얘가 또 한번 이런 식으로 또 살짝 올려칩니다. 그때 매도 포인트가 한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매도하시는 전략이 먼저 좋고, 그 다음에 아, 나는 좀 대한전선 중장기 관점으로 가져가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는 다음 주에 한번 22,000원의 구간을 좀 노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저도 우리 주주분들하고 같이 매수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세요. 이제 구독자가 저 영상 속에서도 지금 가격들 다 찝어드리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구독자가 되어주시는 분들께는 010-4459-6279거든요. 그래서 미리 구독하셨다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대한전선 구독자분들한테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이거 떴다라고 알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되게 재밌어요. 이거 정말 신기하거든요. 자, 노란색 화살표가 딱 뜨면은 이게 매수 타점이요. 얼마에 매수해라 이렇게 15,960원. 그리고 파란색 화살표가 뜨는 거는 이거 얼마에 매도해라 해서 매도 타점이 뜨는 겁니다. 이렇게 17,000원에서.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번에도 떴죠. 11월 4일에도 27,100원에서. 근데 이게 매도를 할 때요, 전량 매도하는 게 아니에요. 왜 그러냐면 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뭐를 해야 돼요? 눌렸을 때 싸게 매수하고 올랐을 때 비싸게 매도하는데 비중만 조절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 전 대한전선을 저는 중장기 관점으로 끌고 가고 싶거든요. 근데 저도 사람인지라 주주분들 이 올랐다가 떨어지면 아깝잖아요. 못 판 거. 그래서 그냥 지금 계속 반복하고 있었어요. 우리 주주분들하고 같이 구독자분들하고. 맞아요. 그래서 전혀 늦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얘가 또 한번 또 이 양봉 파동 만들면 지금 단기간적으로 매도 못 하셨던 분들은 진짜 좋은 기회 올 거예요. 그때 매도하고 나서 같이 또 싸게 물량 잡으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010-4459-6279니까요. 까먹지 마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중장기 관점으로 보려고 하셨던 분들은 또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 같이 다음 주에 조금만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대한전선의 최종 목표가도 굉장히 좀 중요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 노란색하고 파란색 화살표 활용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어떻게 매매를 했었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나서 대한전선 최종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활용하는지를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이런 식으로 클로버처럼 시원시원하게 상승하는 그림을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이것만 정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항상 주식은요, 가격이라는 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제가 뭐라고 했었죠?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두꺼운 매물대를 기준으로 거래량이라는 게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들어오지 않으면 관심을 갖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영상 속에서 클로봇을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그래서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2만 원의 구간을 지나가면서 3차에 대한 파동이 나와야 한다라는 거를 먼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고, 제가 이 영상을 언제 촬영했냐면 8월 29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8월 29일 날 날짜가 바로 요 네모칸 구간이었었고요. 그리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9월 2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뜨면서 매수를 얼마에 하시면 좋다? 20,050원에 하시면 좋다. 이렇게 정확하게 명시가 됐죠. 그리고 나서 노란색 화살표가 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공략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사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저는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우리 주주분들도 충분히 스스로 골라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로보티즈라는 종목도 똑같이 한번 분석을 해보자고요. 이게 정말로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가 주봉이라는 그림을 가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 주봉에서 지금 엄청나게 상승이 흐름이 현재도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되게 성격이 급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빨리빨리 올라가는 자리를 어떻게 하면은 공략을 할 수 있을까, 그거를 정말 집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공부도 많이 했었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요때도 한번 보시면은 먼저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10만 500원일 때 로보티즈를 뭐라고 했었냐면, 주주분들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매수를 아직까지 못하셨다라고 하면 전 차라리 돌파할 때 따라가시는 건 어떨까요? 물어보고 싶어요. 그래서 확실히 10만 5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당시 영상 속에서도 분명히 얘기를 드렸네요. 그리고 9월 11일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9월 11일 날짜입니다. 자, 바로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더니 얼마에 매수하면 좋대요? 96,893원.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10만 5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어때요? 바로 급등의 흐름이 이어졌죠. 그리고 정말 마지막 매수에 대한 타점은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10만 9천 원, 10만 5천 원 이상에서 떴었죠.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이런 식으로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고, 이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은 저는 그냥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어떤 식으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기준점을 잡아야 되는지를 좀 정확하게 알아가셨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까먹지 마시고 010-4459-6279입니다. 지금 사실 시장도 좋아요. 그죠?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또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에 대해서도 매수가랑 매도가랑 또 설정해가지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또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되셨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서 매매를 하셔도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미 반도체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반도체 역시 지금 10월 한 달에만 약 50% 정도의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우리 주주분들도 다들 원하시는 거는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구간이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공략하는 게 쉬워요. 방금 말씀드린 거 따라서 해볼까요? 자, 매물대 차트를 켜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두꺼운 매물대만 찾는 겁니다. 여기까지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 매물대를 넘어가는 자리, 그러니까 매물대를 완전히 돌파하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당시 95,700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이에요. 최대한 저점의 구간에서 물량을 잡는 게 중요한 거고, 만약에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지 못했다, 놓쳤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는 95,000원의 가격대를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는 얼마 기회가 없다라고 제가 당시 영상 속에서 똑같이 말씀을 드렸네요. 그리고 당시 날짜는요, 9월 30일에 제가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었고요. 그리고 분명히 9월 30일이 요 네모칸의 날짜였었고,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다음 날 10월 1일에 노란색 화살표가 똑같이 떴습니다. 노란색 화살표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요 날도 마찬가지로 10월 1일에 정확하게 매수에 대한 타점 94,900원에서 포착이 됐었던 거고, 그리고 나서 정말 거짓말같이 시원시원한 상승의 흐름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기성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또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기 때문에 010-4459-6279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도 이렇게 노란색과 파란색 화살표 뜨는 거를 활용을 해가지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떴다라는 거를 계속 알려드리고 있는 거고, 그리고 신규로 진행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또 급등할 수 있는 애들, 그런 애들도 골라가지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는 우리 또 구독자분들하고 주주분들한테 이렇게 좀 종목들 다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시장이 사실 좋을 때는 좀 빨리빨리 좀 급등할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죠? 네, 그러면은 이제 설명했었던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한전선 주봉상으로 와가지고 제가 최종 설명을 할게요. 자, 주주분들 누구나 이렇게 빠른 상승을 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근데요, 주식은요, 항상 가격이라는 게 상승을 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와야 되고요. 거래량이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매물대 안에 갇힐 때 매매할 때는 최대한 저점의 구간을 활용해서 싸게 물량을 잡으려고 하는 거고, 아니면 요 매물대의 상단을 돌파할 때 이제 매매를 따라가는 선택을 하는 거죠. 지금은 대한전선이 눌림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먼저 추세를 돌리는 걸 확인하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이왕 매수하는 거 우리가 최대한 물량을 싸게 잡는 게 중요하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대한전선 주주분들께서도 지금 매도를 못하셨다라고 해서 너무 실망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대한전선 지금 월봉상에서 보시면 2024년에 들어왔었던 요 거래량이 매집의 거래량이거든요. 근데 이 거래량이 지금 뒤에 구간에서 전혀 빠져나가지 않았어요. 저는 정말 감히 말씀을 드리지만 대한전선의 어떤 수주나 이런 양을 따졌을 때 저는 지금 최대한 지금 보고 있는 것도 5만 원에서 지금 7만 원까지도 좀 바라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올라가는 게 한 방에 가주면 좋겠지만 계속 파동을 그리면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눌렸을 때 최대한 싸게 잡고 올랐을 때 최대한 비싸게 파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니까 같이 잘 따라와 주세요. 010-4459-6279예요. 그래서 미리 제 영상에 구독자가 되어주시면 됩니다. 구독하셨다고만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